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하고 있는 것은 개인 상담 중에서도 상담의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계속 시리즈로 해드리는 것은 큰 두 번째 단계에서 변화를 위한 상담의 기초 작업 파트입니다. 사실 우리 이 상담이 크게 네 가지 단계 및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준비 단계고 두 번째가 초기 단계 이렇게 얘기하죠. 이 초기 단계에서 우리 상담자들이 해야 될 과업들이 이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문제의 진단에 대해서 강의해드렸고, 두 번째가 최근에는 문제 평가에 대해서 강의해드렸습니다. 이번에 강의 제가 할 것은 상담 사례 개념화입니다. 사실 상담에서 이 사례 개념화가 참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전문 상담을 하시는 우리 사람들은 이 사례 개념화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상담의 계획과 또 상담의 목표가 이래 달라지는 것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상담 사례 개념화의 개념이 뭘까? 먼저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상담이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는 심리 상담 영역입니다. 내담자가 자기와의 관계나 타인과의 관계나 또, 또 신과의 관계에서 뭔가 마음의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심리상담 분야입니다. 그러면 사례입니다. 이 케이스죠. 각각의 이, 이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갖고 오는 것을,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을 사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개념이다. 이 개념이라는 것은 그 사례를 명확히 드러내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상담 사례 개념화의 개념이 뭘까? 상담 사례 개념화라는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 이런 의미예요. 쉽게 말하면 가설을 세우는 것이다. 우리가 이 논문을 쓸 때도 논문의 이 목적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 논문을 쓸 때 우리가 실험 연구를 할 때는 이 실험 연구를 할 때는 실험 연구 안에서 양적 연구와 또한 질적 연구가 있습니다. 또 양적 연구 안에도 상관 연구가 있고 또한 실험 연구가 있고 통계 연구가 있습니다. 그런 논문들에 있어서 가설을 세운다. 이미 미리 이, 이 논문의 결과는 이러이러한 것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가설을 세워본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 개념화의 개념, 사례 개념화의 뜻이라는 건 뭐냐? 상담자가 내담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담자의 문제와 내담자의 이 평가를 통하여서 나름대로 상담자가 가설을 세워보는 것이죠. 예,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설을 세운다 할 때 무엇을 가설을 세우느냐 할 때 이런 의미입니다. 내담자의 문제에 대한 일련의 가설입니다. 아, 내담자의 문제가 무엇일까? 계속해서 이 내담자의 문제 평가에 대해서도 강의해 드렸지만 내담자가 여러 가지 호소 문제를 얘기합니다. 이 호소 문제에 대해서 아, 그 특히 주 호소 문제를 얘기하죠. 주 호소 문제를 파악했으면 아, 내담자 문제에 대해서는 아, 이러이러할 것이다. 이 가설을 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담자 문제의 성격에 대해서도 가설을 세워보는 것이죠. 이 내담자 문제의 성격이 아, 정서적인 차원인가? 아니면 관계적인 차원인가? 또한 이 관계적인 차원에서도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바라봐서 이 문제가 돌출되었을까? 이렇게 문제의 성격에 대한 가설을 세우는 걸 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담자 문제가 있으면 문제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고 또 문제의 성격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보고, 세 번째가 내담자의 이 문제가 어디로부터 발생되었을까? 내담자 문제의 원인이 정서적인 차원이었을까? 아니면 방어기제 차원이었을까? 아니면 그의 생각의 차원이었을까? 아니면 무엇으로 인해서 이 문제가 촉발되었을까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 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조금 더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사례 개념화의 뜻은 가설을 세우는 것이다. 무엇에 대해서 가설을 세우는가? 문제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보고, 성격에, 어, 내담자 문제의 성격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보고, 문제가 원인이 어딘가에 대해서 가설을 세워보는 것을 사례 개념화의 이 뜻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가설을 세울 때는, 자, 이제부터 우리 상담자들이 이 가설은 상담자가 선택한 이론에 의해서 달라진다. 이렇게 봅니다. 에, 문제의 원인과 이, 이, 이 문제의 성격에 있어서 상담자가 선택한 이론에 의해서 달라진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조금 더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심리 상담을 공부한다, 상담을 함께 공부한다라고 말하면 우리 상담자들은요, 심리상담 이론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지금 이 심리상담 이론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 한 사백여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사백여 가지 이론을 다 공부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대학원이나 학부나 이런 데서 상담 심리 이론을 소개하는 것은 대부분 한 열다섯 가지 이론 정도를 소개합니다. 개인 심리 상담에서는. 그다음 가족 상담에서는 한 열 가지 정도 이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 근본적으로 내가 상담을 공부한다라고 생각하면 한 최소한 열다섯 가지, 개인 상담할 때 열다섯 가지의 심리 상담 이론을 내가 좀 알고 있으면 도움되고, 그다음 가족 상담 같은 경우에도 열 가지 정도, 한 십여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알고, 그 다음에 상담자가 이 심리 상담 이론을, 이론을 통해서 내담자의 문제를 평가하고 내담자의 문제의 원인을 진단을 내리면서, 아, 가설을 세울 때는, 가설을 세울 때는 상담자가 선택한 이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론에 기초해서 가설이 세워져야 된다. 이런 것이죠. <laughs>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가설을 세울 때 상담자 자신의 이론도 없이 이미 앞서 있는 심리상담 이론도 없이 나의 삶의 경험, 노하우에 의해서 한다. 이거는 전문 상담이 아니죠. 자, 그 다음 보면, 그래서 이, 이 상담자가 선택한 심리상담 이론을 가지고 이 내담자의 상태를 설명하는 겁니다. 가설을 세운다는 것은 내담자의 상태가 어떤지 설명하고 이것을 통하여서 내담자의 문제를 가정해 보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상담자가 선택한 심리 이론에 의해서 현재 내담자의 문제 상태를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이론에 의해서 내담자의 문제를 가정해 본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상담자는 사례 개념화할 때는 상담자가 선택한 이론이 있어야 된다. 그 이론에 의해서 내담자의 어떤 문제와 내담자의 문제의 성격과 내담자의 문제의 원인이 어디 있는지 내가 가설을 세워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사례 개념화의 목적이 뭘까? 우리가 사례를 개념할 때 분명히 목적이 있겠죠. 이것은 첫째, 내담자가 지니고 있는 문제의 성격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우리의 노, 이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아, 문제의 성격이 이것일 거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례 개념화를 통하여서 이 심리상담 이론을 기초해서 야, 이 내담자의 문제의 성격은 이러이러한 것이겠구나 라고 해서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두 번째, 내담자가 지니고 있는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문제가 어디로부터 발생되었으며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도와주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상담 목표를 설정하는데 방향성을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사례 개념화는 이 상담 목표를 설정하는데 하나의 방향성을 세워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번째가 상담 계획을 수립하는 데 대해서도 방향성을 세워줍니다. 사실 상담 계획을 수립한다는 것은 상담의 설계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모든 건축물에도 먼저 설계를 합니다. 동일하게 우리 상담에서도, 우리 상담에서도 설계를 합니다. 근데 실제 설계를 하기 전에, 실제 설계를 하기 전에 상담자가 이 내담자의 문제는 무엇이며 내담자의 문제의 성격이 무엇이며 정확한 예를 통해서 상담 목표를 딱 설정하고 그 상담 목표의 설정에서 이 상담 계획을 수립하는데 뭐냐? 밑 그림을 그려준다 이런 뜻입니다. 가야 할 방향성, 목표의 방향성과 이 상담 계획의 방향성을 세워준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이 상담 사례 개념의 목적은 두 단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내담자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상담의 방향성을 제시해준다. 다시 말할게요. 상담 사례 개념화의 목적은 내담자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상담의 방향성을 제시해준다. 이것이 사례 개념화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상담의 사례 개념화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상담 사례 개념화의 방법에 대해서는 또 그 다음 강의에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